오늘은 내 곁에 있는 한 사람부터 사랑하세요. 남편을 통해 미국을 사랑한 여자 로라 부시입니다. 하루하루 치열하게 경쟁을 하면서 더 큰 것을 이루기 위해 분투하지는 않습니다. 난 나 그대로를 사랑하고 지금 현재의 부시를 사랑할 뿐이죠. 가끔 그가 너무 흥분하거나 실수를 할 것 같으면 난 그저 조용히 곁으로 가서 아이를 달래듯이 부시하고 이름을 부를 뿐입니다. 난 내 곁에 한 사람을 가장 사랑하고 그 평범한 삶에 만족합니다. 평범함이란 시시하다는 뜻이 아니라 작은 것을 소중히 한다는 것이며 우리가 지켜야 할 여러 가지 가치 중에 하나이니까요. 그녀 주변에서는 모든 것이 평화로워 보입니다. 쉽게 흥분하고 카우보이 같고 덜렁댈 것 같은 부시조차도 그녀 곁에 있을 때는 그다지 불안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다지 말을 많이 하거나 훈육하거나 자기 의견을 내세우지 않는데 말하자면 자기 그대로의 모습으로 조용히 자기 자리에 있을 뿐인데도 그녀가 있음으로 해서 그 주변 사람들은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실제로도 그녀는 안정을 찾게 만드는 중화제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애정과 관심은 있으되 집착은 없는 평화로운 정서를 가진 여자 로라 부시. 그럼에도 로라는 미국 최고의, 결국 여자로서 올라갈 수 있는 세계 최고의 자리인 미합중국 퍼스트 레디에 올랐습니다. 첫째, 위기의 주부를 애처하는 평안의 주부. 남편이 텍사스의 크로포드 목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사실 목장일에 대해서는 거의 모릅니다. 언젠가 말 젖을 짜려고 하는데 글쎄 그 말은 순놈이었습니다.
백악관 출입기자의 연례 만찬회장에서 던진 개그 수준으로 재미있는 로라의 멘트입니다. 만찬장은 웃음바다가 되었고 부시는 박수를 쳐가며 웃었습니다. 어쩌면 그녀는 이 멘트를 날리기 위해 상당히 오랫동안 준비를 하지는 않았을까요? 그녀는 자신이 어떤 스타일이고 어떤 일을 할 수 있지, 반면 어떤 부분은 부족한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는 자기만의 방식으로 자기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만찬장에서 부적절하게 정책과 관련해서 부시 입장을 옹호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어느 정도 피력하는 것보다도 너무도 인간적인 멘트로 소탈하게 기자들을 한번 웃겨주는 것이 훨씬 효과적일 것입니다. 로라는 백악관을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는 무대로 생각하지 않았으며 사교의 장으로 화려하게 부각시키지도 않았습니다. 야심을 만족시킬 발판으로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남편을 포함해서 가족과 함께 머무르는 공간으로 삼았을 뿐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이 퍼스트 레이디라는 것을 한시도 잊지 않고 조용히 자신의 역할을 다른 목적 없이 준수하게 찾으려 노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역대 어떤 영부인보다 오히려 더 빛이 나고 대통령의 부정적 이미지까지 상쇄시켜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개구장이 같은 부시는 최고의 아내를 얻은 셈입니다. 부시는 말합니다. 나는 내 일을 가장 잘 내조할 수 있는 최고의 아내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나보다 더 많은 주목을 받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둘째, 나는 언제나 내 삶에 만족해요. 그녀가 평화와 안정을 느끼는 것은 지금 현재 퍼스트 레이디라는 위치에 올라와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어떤 위치에 있든지 스스로에게 만족할 줄 아는 여자였습니다.
처음 부시를 만났을 때 교제를 망설인 것도 부시가 정치를 할 사람 같았기 때문입니다. 평범하고 안정적인 것을 지향하던 그녀로서는 정치판에 뛰어들 남자는 달갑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인연이 깊었던지 두 사람은 결국 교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로라가 부시를 마음에 들어했던 건 집안이나 앞으로 크게 될 사람이라든가 하는 판단이 아니라 웃길 줄 아는 남자였기 때문입니다. 건설업자와 경리사원 사이에 외동딸로 태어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평범하게 자란 로라 웰치는 선생님이 되는 게 꿈이었고 부시를 만났을 때는 이미 오스틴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경쾌하고 다정한 그녀는 인생에 대해 무지하거나 아무 생각 없는 여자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신중하고 사려 깊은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없애고 평화롭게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를 체득한 영리한 여자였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나는 정말 전통적인 여성들이 하는 일을 줄곧 해왔고 또 그런 삶에 만족해요. 마지막으로 평범함을 사랑하라. 평범함은 위대함보다도 소중하며 마음과 환경과 사람들이 함께 조화를 이루게 하는 마술이다. 그러나 잊지 맙시다. 평범함이란 꿈의 부재 상태가 아니라 다른 꿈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힐러리에게는 힐러리의 꿈이 있듯이 로라에게도 로라의 꿈이 있음을, 그리고 로라의 집이 인형의 집이 아니라 로라 자신과 가족의 꿈이 담긴 공간이어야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